Mm. Bevamoy. Bevamoy.
아, 이거 안 넣어놔서 다 상했네? 마르랑 동갑이라고 보면 되겠지? <laughs> 나이트클럽. 한번 볼까요, 그래도? <gasps> 얘는 상태가 이런데 무슨 밥을 만들겠다고. 동생이네. 동생이 밥을 만들고 있으니 나는 앉아서 쉬겠습니다. <laughs> 그래. 고마워.
Drishi.
맞아. 얘는 자야 되겠다. <laughs> 먹고 잘래? 먹다가 쓰러질 것 같은데? 여기다가 제가 조명을 하나 추가할게요. 이렇게? 귀엽죠? 이렇게 돌아간답니다. 응?
Pazoy. <laughs>
어떻게 좀 친해졌어?
<sighs> Meine Bosh.
동생아, 이런 데서 자면 안 돼. <laughs> 아까 그냥 자러 가게 뒀어야 됐는데. 그리고 버리고. 이거 깨울 수 있나? 깨우기. <laughs> 아니, 겨울에 지금 뭐 하는 거죠?
Subao. Yeba subao.
<laughs> 많이 추울 텐데. 응. 하고 전부 판매. 얘들아, 먹는 사람 따로 있고 치우는 사람 따로 있니? 힘들어.
<sighs>
됐다.
Huh? Worma Floopy.
입 맞추기.
간식. 간식. 얘는 자고 있다. 엘리도 간식.
Ringe. Ah. Whoa. Yama Derpna.
내렸네요.
Sarzuya.
야오 일어났다. 한번 시도를 해볼까요?
Baba. Boba. Squiraba.
와우.
Oh. Ah.
사뿐사뿐. 안녕? 네가 이삭이니? 오! 세상에. 고양이들도 자기들 그 취향이 있나 봐. <laughs> 그렇게 내내 안 됐는데. 근데 내내 하니까 갑자기 <laughs> 치킨이 먹고 싶어. <laughs> 죄송합니다. 너무 뜬금없죠. 갑자기 치킨 먹고 싶네. <laughs> 당황스럽구만. 복실이 빗질 좀 해주고요. 내가 여기에 눕혔나? 클래식 음악으로 감정 달래기. 이거 해볼까? 감정 제어 이렇게 되는 거구나. 잘 안 들리긴 하네. 좋아요. 마음의 안정을 <laughs> 찾는 중.
Juja, Juja.
뭔데, 뭔데. <laughs> 웃긴 영상 공유. 둘이 되게 친해서 다행이다. 과연 옆에서 엉망으로 연주를 해도 감정을 제어할 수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근데 좀 잘해졌나? 오! 오.
Uh-huh. <laughs>
구경하기 있다. 바로 괴로워하는 중. <laughs> 눈 온다.
Mm-hmm. Ah.
놀자고 할까? 아, 지금 자고 있겠다.
Water. Joseph Quince. Jessene Sim. Sure no. Ufa.
왜, 왜? <laughs> 왜, 왜? 뭐 할 말 있어?
Huh. Yibs. <laughs>
이렇게 오면 너무 귀여울 것 같아.
Ishinoi. Yibs. Ah.
이사깅.
Rochi. Mm-hmm.
연습을 빡세게 해가지고 크리스마스 전까지 캐롤을 연주할 수 있게끔 제가 <laughs> 만들어 놓겠습니다. <laughs> 며칠 남았냐? 이땐가? 아, 여기 있네. 일주일 정도 남았다. 화이팅!
<laughs> Busy.
우리 집 냥냥이들. 냥냥 전기입니다. 누가, 어이구, 아파. 누가 이렇게 서글프게 우나 했네. 이게 간식 이거 주면 되거든요. 와. 방 한 마리에 고양이 한 마리씩 지금 배치가 되어 있네요. <laughs> 여기는 이제 막 나가려는 고양이, 글 쓰는 걸, 숙제하는 걸 지켜보는 고양이, 연주를 들으며 괴로워하는 고양이. 근데 뭔가 어설픈데 듣기 나쁘지 않다.
Ah. Ena.
잠깐만, 다 해가거든? 됐다. 자, 이리 오세요.
Bless.
이거 하나 먹으면 아픈 게 다 낫는다니.
Velour.
진짜 이런 게 있으면 좋겠다. 근데 이 소리 듣다 보니까 그냥 피아노를 하나 사주고 싶긴 하네요. 그쵸? 그냥 피아노 소리가 더 좋긴 하지. 놓을 수가 있나 근데? 심즈에서 피아노가 다 그랜드 피아노야. <laughs> 너무 커요. 아니, 요 정도 되는 그냥 피아노도 있잖아요. 너무 커가지고. 자, 이걸 놓으려면 침대를 빼야 될 것 같거든요. <laughs> 일단은 그러면은 원래대로 하겠습니다. 이제 학교 가야 된다. 뛰어남. 공원에 한번 가야 되는데.
Ooh, Pinkubo Koyaba. Oh, Shulip.
하나 사드릴까요?
Huh? Huh.
<laughs> 깃털이 없는데요.
Brief. Oh. Ah. Ooh.
이거 수리는 못하는 거지? 아, 교체하기. 아, 되네. 항상 가방에 넣고 다니나 봐. 그래서 음식 치우고 사과.
Oh. <laughs> Ah, yips. Hmm?
<laughs> 아, 우아야 언제 와? 아, 맞다.
Ooh, Shabe Swopesum. <laughs> Ha.
I'm Bimba.
Ooh, Prishib Swope. <laughs> Yips.
Huh. Ah.
Uh-huh.
Huh.
<laughs>
Oh.
Uh-huh. Oh, yum.
어디가 아플까?
Ah.
Ooh.
Yips. Huh. Melspana Vinoy.
학교 가야 된다.
<laughs>
Whoa.
오, 와, 귀여워.
Shunigwa.
와, 엄청 큰데?
Ulaba.
잠깐만, 얘는 왜 안 갔지? 아예 자느라 못 갔구나. 가자, 가자.
Uh-huh. Shy.
너는 왜 안 간 거야? 마음껏 놀아야지.
Yipnabe.
<laughs> 아이고, 되게 비싸네. 8,000원씩이나 나오네요.
Blurry. Whoop.
헤헤헤. 재밌구만. <laughs>
Binaps.
오, 공과금이 엄청나게 비싸요. 신나게 놀고 낮잠. 맞아, 이거 어떻게 됐지? 잘 된 건가? 잘 안 됐나?
Plumray. <laughs>
한 번 더 권유해본다. 어? 안 됐나? <laughs> 안 됐나 본데? 너무 좋다, 그쵸? 이 그림이. 어? 소식이 왔나 본데? 아, 곧 태어납니다. 어? 레이가 늙은 고양이가 되었다. 노묘?
축하해주러 가는 건가? <laughs> 애들이 여기 되게 잘 이용하는 것 같죠? 발라당.
Deva.
완전 열받았어. 이유 없이 화가 났습니다. 10대 청소년으로 살아가기가 쉽지 않습니다. 감정을 제어하기가 너무 어려워요. 자야겠는데? 일단은 숙제를 <laughs> 이 프로젝트를 대신 해주려면 이거를 좀 여기다가 치우고 얘가 시작을 해야 돼. <laughs> 일단 이렇게만 해놓고 바로 그냥 잘게요. 아, 이거 문 때문에 안 되는구나. 흐흠. 어디 할 만한 곳이 야외 말고는 없긴 하네.
Casey, dude, Ribs Scoop.
엉망이네요, 상태가. 다들 펼쳐만 놓고. 아, 놀러왔다.
Garga.
말랑아, 우리 피자 시켜 먹을까?
Huh. Habare. Sabao Habare.
이거 배달 음식이 좀 더 다양했으면 좋겠다. 피자. 치즈 피자.
Descos? Omare. Lenarga Mibi. Shui Bao.
<laughs> 충격적인 이야기 말하기.
<laughs> Fresh. Lickla Shippe. Ah, Souffle. Bokroka. Flubagorg Frieza. So.
요시다 레이코, 청년. 우리 마르는 친구 누구 없니?
Swinke. Garib. Ruya.
다이치, 겐지.
Bonobe.
그렇군. 여기서 자고 있네.
Oh.
받았어요? 맞아, 가끔 이러더라.
Arnak Sivern Fees.
Oh.
아예 나가야 돼. 나가서?
Nistibi? Deplora?
이게 안 받아줘요.
Orpha?
<laughs> 이게 버그인가?
Kissy? Nistibi?
드디어.
Oh.
드디어 놨다.
Soybriff. Huh?
저 사람 밖에서 <laughs> 얼어 죽을 뻔했어.
Nasa. Uh-huh.
해가지고 활동 그룹 추가.
Oh.
Mm-hmm.
야, 고양이가 먹는다.
Benaya.
안 돼.
Ah, oh, Abdo.
Huh? Shokin. Yibo's a Shokin? <laughs>
아쉽네요. 같이 먹고 싶었는데.
Sawavine. <laughs> Do.
Hmm.
지금 <laughs> 말랑이가
Oh. Nibahana.
Bafna.
고양이랑 노느라 정신이 없는데? 안 돼. 다 먹겠어. 안 돼. 내놔.
Rena. Borb.
됐다. 일단 냉장고에 넣어놓고.
Axwona. Oh.
어때? 기분이 좀 <laughs> 풀렸니? 내려와. 피자 먹어, 피자. 해서 피자. 마르야, 너도 피자 먹어라.
Hibbs.
제가 이걸 샀거든요. 추위 내성.
<laughs> Blurry.
그래서 엄청 재밌게 놀고 있어요.
Bouquet. <laughs>
진짜 전혀 춥지 않은가 봐. 기분 좋은 추위. 난 추위가 싫었던 적이 없어요. 추위 내성 때문에.
Hibbs. Ugh.
이거 은근 편하다. 이제 잠을 한숨 자고. 여기 나름 <laughs> 이걸로는 눈이 안 막아지나 보다. 나름 위에 뭘 쳐놨는데 안 되네. 우아가 화가 많이 났습니다. 이거를 푸는 방법이 거울 있나? 거울 있다. 거울도 있고 이것도 되네요. 클래식 음악으로 <laughs> 분노에 달리기, 울분 터트리기.
Ah, Yikla. <laughs> Vobi Gora.
뭐야? 바로 기분이 좋아졌네? 빠른데? <laughs> 그러면은 그냥 운동을 하겠습니다.
Shirobi.
그냥 운동하자.
Ibu.
운동 4레벨, 활기찬 상태에서 1시간 동안 1개까지 밀어붙이기. 너네 이거 다 하나씩 만들래? 눈천사? 얘는 없네.
Deroy.
듣고 있는 것 같다, 진짜. <laughs> 갑자기 확 우울해졌어. 검은 옷을 입을 시간. 뭐야? 아무튼 그냥 슬프다는데? 어쩔 수 없나? 이 슬픔을 그냥 받아들여야 되나? 사는 것이 슬퍼서 비통하게 울기. 매우 우울함인데? 클래식이 만능이네. 화가 나거나 슬플 때. 이걸로 다스릴 수가 있다. <laughs> 뿌앵. 뭐야. 약간 어딘가 이상한데 이게 바이올린 기술이 높지가 않아서 안 되나 보다. 그쵸? 노래가 되게 좋은데 근데? 와, 피아노. 이거 해볼까? 감정을 실어 연주하기.
어? <laughs> 마르의 슬픔, 이 정도 되나 봅니다. 굉장히 긍정적인데? 그래도 쭉쭉 잘 내려가거든요? 된 건가? 좋아, 한 번 더. 이거 클래식을 많이 안 들어봤는데 되게 좋네요. 이거 하고 잠자기. 됐나? 클래식은 틀어놓고 잘 수 있는 건가? 여튼 이분 왜 갑자기 <laughs> 여름 옷이죠? <laughs> 민망. 글을 하나 더 씁니다. SF.
Ooh. What? Warsnardu. Riza Squarbsen. Gayul, Gayul. Durfna. Nemisa.